쉽고 맛있는 보리 막장 만들어 맛있는 된장찌개 간편하게 끓여보겠습니다. 1. 육수 준비하기. 육수는 한참 끓여 식혀야 하니 제일 먼저 우려내겠습니다. 재료는 무말린 양파 껍질, 사과 껍질, 파뿌리, 멸치, 새우 등 센 불에 한번 끓였다가 우직하게 중약불로 끓여냅니다. 2. 엿질금 우려내기. 엿질금 500g이라고 샀는데 80g을 더 주셨어요. 큰 스테인레스 볼을 준비합니다. 약수물을 먼저 2리터를 부어서 엿질금을 물에 담가 우려냅니다. 두 번째는 1리터로 물속에 넣어 문질러주기만 하면 됩니다. 또 다시 세 번째는 2리터 물을 부어 약 5리터의 질금 우린 물을 준비합니다. 3. 띄운 보리밥 짓기. 중약불에서 20분 정도 삶아 푹 고았습니다. 그냥 보리쌀도 괜찮지만 방앗간 여사님께서 띄운 게 훨 맛있다고 해 띄운 보리쌀 1kg을 준비하여 우려낸 육수로 보리밥을 짓습니다. 압력솥에 강불 5분, 약불 8분 동안 뜸 들였습니다. 엿질금물을 2리터 먼저 붓고 끓이면서 다시 엿질금물 1리터를 붓고 전부 약 3리터 정도를 저어주면서 끓여줍니다. 다시 남은 1리터를 더 넣어 중간중간에 저어가며 30% 정도 쫄 때까지 끓여 식혀줍니다. 5. 보리 막장 만들기. 이것은 빻은 고춧가루 씨입니다. 소금 300g, 고운 고춧가루 300g, 황태가루 30g. 저희 엄마는 황태를 머리채 막장에다 박아 넣어 삭히기도 하시더라고요. 표고버섯과 말린 새우 갈은 고운 가루입니다. 메주 1km와 삶은 보리쌀과 끓여서 식힌 질금물을 준비합니다. 질금물 1리터를 넓은 스테인레스에 붓고 다시 1리터 붓고 소금 300g을 녹여줍니다. 소금이 다 녹을 때까지 저어주며 푹 익힌 보리밥 1km를 엿질금에 넣고 손으로 꼭꼭 눌러줘가며 메주 1km, 황태, 표고버섯, 새우가루 모두 섞어서 모두 섞어줍니다. 조금 뻑뻑하면 질금물 500리터를 더 넣어 재료가 모두 말린 것이라 조금 여유있게 질금물을 부어 너무 되직하지 않게 잘 섞어 두어 시간 정도 밖에 두고 발효시킵니다. 김치냉장고통에 담아두려고 미리 소독을 해 뚜껑 닫아 준비해놨습니다. 잘 이쁘게 담고 위에 비닐팩 하나를 공기 안 들어가게 꾹꾹 눌러 밖에서 발효 중입니다. 6. 완성!